옛날 옛날 아주 멀고 멀리 떨어진 나라에 옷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임금님이 살고 있었어요. 그 임금님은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뭐 입을까? 하고 고민하고 밤에 잘 때도 내일은 어떤 옷을 입지? 하고 생각할 만큼 온종일 옷만 생각했지요. 나라의 일은 대신들에게 맡기고 본인은 하루 종일 거울 앞에서 옷을 갈아입고 또 갈아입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옷만 입는 임금님이라고 불렀지요. 그러던 어느 날 두 명의 이상한 재단사들이 임금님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말했어요.
임금님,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옷을 만들 줄 안답니다. 이 옷은 어리석거나 자기 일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지요.
임금님은 깜짝 놀랐어요.
어리석은 사람에겐 안 보인다니. 그럼 나는 똑똑하니까 분명히 보이겠지.
그래서 재단사들에게 큰 돈을 주고 옷을 주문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재단사들은 윙윙 바느질 소리를 내며 허공을 꿰매는 시늉만 했어요. 당연히 바늘에도 실은 없고 천도 없었죠. 하지만 임금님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 아무것도 안 보였지만 그게 보이지 않으면 어리석은 사람이라 했으니까요.
어, 정말 섬세하고 아름다운 천이군.
임금님은 속으로 당황하면서도 겉으로는 감탄을 했지요. 다른 신하들도 아무것도 안 보였지만
와, 색감이 정말 화려합니다.
왕실 역사상 최고의 옷입니다.
하고 말했어요. 다들 바보로 보이기 싫었거든요. 마침내 새 옷이 완성되었고 임금님은 그 보이지 않는 옷을 입고 시내로 행진을 나갔어요. 신하들은 옷 입는 시늉을 도와주며 박수를 쳤고 사람들은 거리에 모여 임금님을 바라보았죠. 그런데 조용하던 거리에서 갑자기 어린아이 하나가 소리쳤어요.
어? 임금님 벌거벗었잖아.
사람들은 그제야 서로 눈치를 보며 웃기 시작했어요.
맞아. 아무것도 안 입었어.
하하. 정말로 옷이 없잖아.
임금님은 얼굴이 새빨개졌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그래도 그는 고개를 들고 당당히 걸었어요. 속으로는 이건 망신이야 하지만 나는 왕이니까 생각했지요. 그리고 그날 이후 임금님은 거울 앞에만 서 있던 자신을 돌아보았어요. 겉모습보다 더 중요한 건 솔직한 마음과 진짜 용기라는 걸 그제야 조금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은 깨달았어요. 작은 목소리 하나가 세상을 바꾸기도 한다는 걸요. 이제 이불을 포근히 덮고 눈을 감아볼까? 오늘 하루도 정말 잘했어요. 말을 솔직하게 하는 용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믿는 마음이 무엇보다 멋진 거니까요. 잘 자요. 예쁜 꿈속에서 진짜 나다운 모습으로 빛나길 바랄게요.